일단 사람이 없는 서버로 가고 싶은데, 일단은 이렇게 다른 사람 안 보이게 하고, 자, 3계정 카데나 드디어 끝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전섭 최초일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거의 뭐 미친 짓이죠. 어떻게 보면 의미 없는 짓일 수도 있고, 일단 뭐가 됐던지 3계정 카데나 step up, 3계정 카데나 step up 완료했습니다. 일단 제가 편집 없이 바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초입니까? 자, 미션 완료. 요거 일부러 안 깼죠. 보여드리려고. 자, 첫 번째 계정 짜망증으로 갑니다. 17, 요것도 나와있네요. 17일 만에 모든 미션. 3주가 안 걸렸네요. 난 3주 걸린 줄 알았는데 3주가 안 걸렸네요. 드디어 골인 했고요. 자, 첫 번째 계정 메자랄 착용까지 끝냈고요. 메자랄. 자, 두 번째 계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다가 트위치로 넘어왔습니다. 혹시나 요 영상 보시고 아프리카에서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트위치에서 윤짜우 찾으시면 바로 나옵니다. 메이플 검색하셔도 나오고요. 자, 두 번째 계정 방금 끝냈죠. 아주 따끈따끈하게 끝냈습니다. 두 번째 계정 step up 바로 완료할게요. 20일, 요거는 좀 오래 걸렸네요. 요거는 먼저 만들었나봐요. 저것보다 먼저 시작을 했나봐요. 저거 요게, 요거 3주 맞네요. 그래, 나는 분명히 3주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게 17일로 저래 떠버리니까. 자, 매자랄까지 착용해주고요. 두 번째 계정 닉네임 짜우는 세 짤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방송 시간은 오전 9시에서 오전 방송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저녁 7시에 저녁 방송 한번 합니다. 요게 8월 말까지 방학 시간대 방송 시간이고요. 이제 또 계약하고 나서 방송 시간이 바뀌면 투게더 제가 게시판 신청을 해놨는데 투게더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쪽에 제가 방송 시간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닉네임은, 요거 닉네임을 제가 말하려고 하니까 조금 뻘쭘하긴 한데, 애들이 하도, 저희 청자분들이 하도 자꾸 아재라고 놀려서 닉네임 이렇게 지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계정, 세 번째 계정, 요것도 20일 메자랄 칭호 아주 완료했고요. 이거 완료하니까 시원섭섭하면서 뭔가 허무하네요, 여러분들. 역시 뭐든지 끝나는 건 뭔가 허무한 건 항상 따라오는 것 같아요. 큐브가 끝나든 뭐가 끝나든. 자, 마지막 계정 닉네임 아침에도 서요. 스텝업 완료했습니다. 3계정 스텝업 보여드렸고요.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트위치 오셔가지고 영상 찾으시면 제가 여태까지 육성했던 영상이 쫙 올라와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이게 너무 긴 시간이기 때문에 차마 유튜브로, 영상으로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트위치 오셔서 꼭 한번 찾아보시기를.